여러분 일단은 자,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 자, 잘 들어보세요.
예.
오늘 레몬이 아파서 못 왔고, 그리고 저기 뿌로님이 1, 2관문을 먼저 밀어버렸대요. 깜빡하고. 그래서 뿌로님이 3관문부터 같이 할 거예요. 첫 주라서 그냥 평소대로 방송하다가 이제 흥에 취해가지고 이제 그 레이드를 밀었는데 이제 1, 2관문을 깜빡하고 밀어버린 거지.
와.
이제 2관문 밀고 나서 아!
맞지, 맞지.
어맛 깜짝아. 내가 어맛 이거 아이고 나 이거 같이 갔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이렇게 된 거지.
<laughs>
실수요.
혹시 그런 건 아닐까요? 본인이 1, 2관이 미숙하기 때문에 뭔가 그걸 감추기 위해 일부러 작전을 이런 식으로 조리돌림을 피하기 위해서.
뭐요? 어? 어?
아닌가?
아, 이거 좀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근데 뭔데요? 왜요? 무슨 일인데요?
아니, 저 지벨리만 친추 안 돼 있어.
아, 끝까지 안 오길래 이렇게 또 소외받는가 했는데, 아.
<laughs> 아니 <laughs> 지벨리 닉네임 뭐예요?
와, 나 안
아니 친추를 안 하신 분이 계시구나.
닉네임
아 잠깐만.
네.
뭐예요, 지벨리?
친추했는데?
네, 많은 짧은 시간이라 즐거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아니 닉네임 뭐예요?
여러분. 예, 재밌었어요, 여러분.
닉네임 뭐예요?
이렇게 몰리네?
아니 집에
<laughs>
그 짤 있잖아.
오늘
잠깐만, 나 이거 터닝 페이퍼 켜야 돼. 나 여기 잘 몰루.
아,
아니,
아니 무슨
아니, 아니 컨닝 페이퍼라뇨.
아, 에바다.
아, 이거 가오상이 안 좋아, 뭐야? 아니, 후아님 1580이에요.
뭐야? 1렙을 몰라?
아, 잠깐만! 후아님 유물악세예요?
아니 뭐, 잠시만. Stop, stop, stop.
아, 유물학세?
후아님 중단하죠?
아, 그만해.
전원 중지.
하지마, 하지마. 유물학세 그만. 유물학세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아, 유물악세가 있단 말이야?
중단해, 야, 중단해, 중단해, 야, 빨리 차속 눌러, 다 눌러.
아니
여기 깐깐하네.
저는 내부밖에 안 가봤어요. 제가 가면 원투 원클이거든요.
오케이, 한번 믿어봄.
준영 언니 믿어요, 원터 엉클.
여러분 근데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외부가 터질 위험이 있다.
아.
아니, 외부 터지면 내부가 자꾸 나와서 끝내주면 되지.
아니 왜 가져가? 왜 가져가? 왜 가져가? 이 사람 왜 이래? 이 사람 왜 이래?
예, 강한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아.
<laughs>
됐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기사가 왜 안 나올까요?
어라?
기사 지금 자는 중.
내부에서 좀 깎아줘야 되는데.
노말이야 이거?
내부 딜 넣고 있는 거 맞지?
아 그럼요.
내부 들어가서 티타임 하고 계신가요?
이거
모르더라 좀 딜이 약하네요. <laughs>
아니 힐 계속 한 번씩 주는데 본인이 막고 있는 거 생각 안 하나 봐요.
여러분 저 한번 나왔는데
시작하죠.
나이스!
내부 몇 줄이야?
아, 좋아요.
90줄이요?
뭐라고요?
뭐야, 나왔어?
50줄?
에?
50줄? 산책했는데?
아니요, 산책 아니에요.
우님이 들어가는
아니, 산책 끝나고 나온 거 아니야?
아니 거의 절반 깎았는데 산책이라 그러면 어떡해요?
우엉님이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아니, 산책 아니야.
<laughs>
아,
세 번 누웠는데 90줄이라니.
들어와가지고 뭐, 어? 그걸 뭐 산책하고 있나?
아니, 이거 나 이거 뭐야? 아, 뭐예요 다들?
90줄이라고?
나왔어.
아, 안 되겠다.
와!
아니, 아, 워로드 한번 나왔어.
아니 뺏어가지 말라고. <laughs> 뺏어가지 말라고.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우리
아니.
이거
지금 몇 번째 눕혔는지 알고 있죠? 지금 눕힌 게 몇 번인데.
지금 4번 누워, 4번, 4번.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실리안이 딜 다 넣은 거 아니야?
맞으면 아파요.
뭔 소리야? 실력 두 번밖에 안 썼는데.
아!
야, 이거 MVP에 실리안 뜨겠네.
아니.
실리안이 나오겠네, MVP에.
아 뼈 때리기 있기?
아, 여러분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요.
확인.
아, good, good.
와!
우리
그래,
강투.
누파 마스터신 분 그
아, 강투.
누워야지.
하셔야죠? 잘.
근데 나 내부 가고 강투가 나오네.
아, 근데 킹판님이 딜 진짜 잘하신다.
내부 방송 처음 봐요.
그러면 이제 뿌로님 오시는 건가?
아, 뿌리면 오시면 돼요.
설마 친추 안 됐겠어? 에이, 우리 리더인데.
아까 지벨님 안 되어 있던. 어? 뭐야, 설마 뿌로님도 안 되어 있어?
아니, 이게 리더가 가져야 될 태도가 이게 맞나?
아.
방송 이번 주까지 하고 그만두시는 거죠, 여우님? 그죠? 딱히 방송 열심히 할 생각 없는 거죠? 네. 아, 오케이.
내가 괴물들을 모았구만.
네가 모은 괴물이다.
Jesus Christ. 뿌로님 뭐 하고 계시나?
아니
왜?
내려가서 한번.
내려가서 불러오시라니까. 여우님 데려오세요.
Good.
갔나?
갔나?
아.
아, 솔직히 워로드
갔나?
갔냐?
좀 별로긴 했다.
아, 근데 내부 왜 이렇게
네.
아.
아니, 전판에 워로드가 있었어?
느려요, 근데?
워로드가 있었나?
8번을 눕혔는데.
그러니까 바깥에 잔열이 2명이야. 와.
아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두 줄도 나왔어.
아, 이거 서열 바꾸자.
아.
안 되겠다. 센 사람 서열로 바꾸자, 이거.
드리겠습니다.
아니, 내부가 강투가 나오는.
아, 왔어, 왔어?
아, 근데 순영님 좀 이따 배우러 갈게요.
어, 왔네, 왔네, 왔네.
아, 설마 다 또.
네, 우리 그 수령님 오셨습니다. 박수. 아, 수령님. 네, 내부 멋있었어. 내부 화이팅. 네, 멋있었어요.
소리가 안 들리는데?
뿌로님 목소리 잠깐만 내볼래요? 소리만 맞추게.
아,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살짝 있어가지고.
야, 오히려 좋아.
아, 그럼 병약 미소녀 컨셉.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무슨 소리.
아, 오케이, 오케이.
1, 2가 있으면 더 아프실 뻔.
아, 그런 컨셉. 아, 확인.
그 뿌로님
확인, 확인.
<laughs>
네.
절대 뭐 이렇게 오해는 하지 마시고 혹시 닉네임이 뭐였죠?
아니 실제로 보내놨어.
이걸 기억을 못한다?
아, 이런 게 수장이라고.
아니.
와, 진짜.
아, 친추가 돼 있었네. 아, 돼 있네. 아, 친추 돼 있구나.
네, 머장님 머머리 미세요.
아니, <laughs> 어머니 이세가 아니라.
오, 좀 빡세네. 오케이.
근데 지벨님 잘하시는데?
우리, 저희,
아, 그럼요. 아, 말했잖아요, 제가. 예.
안 죽어.
저희,
슈퍼 하시는데?
저 이거 아부 56 그 노멀 할 때, 아, 잠깐만요.
뿌로님
아니, 뿌로님, 저희
노멀 할 때.
말 좀 합시다.
저희 공팟이 누구예요?
뿌로님 말 좀 합시다. 말 좀.
<laughs>
건슬이에요, 건슬.
끝.
<laughs> 왜 울면서 말해요?
아, 하다가 웃겨가지고 말이 안 나왔네.
<laughs> 저희
아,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Nice try.
아니 카운터 하면 안 돼요?
안으로. 오, 끊었어요.
나이스.
도발 good, 도발 good.
야, 워로드 처음으로 잘했다. 나이스.
아, 처음으로?
처음으로 잘했대.
처음이요?
<laughs>
근데 도발 이번 판에 처음 쓴 거 같은데?
<laughs> 처음?
아니, 아까부터 도발 둔이라 하더만.
아니야, 계속 쓰고 있었어. 아니 저 타이밍 진짜 얼마나 좋게 계속 쓰고 있는데.
황혼.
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음성인식 게임. 말하면 이루어져. 음성인식 게임이야.
아니, 아니.
뭐죠? 어디 갔지?
여기 16층 분도 계시던데요? 아, 그분이 죽으신 건가?
캬.
아니. 심충은 안 죽었어. 지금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카운터! 이 소리 안 들리잖아요.
말이 없어지신 분.
카운터 소리 안 들리잖아. 어느 순간부터.
조용해졌죠?
어느 순간부터 카운터 소리 안 들리잖아요.
자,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아 야 기가 막혔어요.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저리 가.
아니 설마 죽이겠어 지베라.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때리면 안 돼요.
오케이. 아, 많이 없다 근데. 아.
거의 다 왔다 근데.
이제 딜 해도 되지 않을까?
안 돼요.
안 된대요.
네.
안 돼요.
이번에 카운터 치고
이거 끝나고
제가
딜 카운터.
해요.
그랬어요.
밀어주시고.
그거는 놀리는 것 같은데.
안 돼요. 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밀어요 이제.
이거 느껴진다.
딜 세요.
나 이거 21대 9 아니라서 힘들 텐데. 잠깐만 5가
아이, 그런 걸 해.
안녕하세요.
잠깐만.
<laughs>
방금 킴파님인가? 그 막 갓 데뷔한 아이돌 같았어 방금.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죽었어요. 아 죄송.
어?
아, 구라 니은 노잼 노잼.
아, 일단 확인.
아, 노잼. 뭘 죽어.
아, 진짜로?
내가 안 죽었는데 설마 마사카?
설마.
모래시계.
모래요, 모래.
모래 숫여우요, 숫여우.
뭐래 어디야 뭐래?
모래 숫여우요.
처음
오케이.
여우님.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입국 다시래?
여우님, 그 오육에서 워로드가 죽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이게 맞나요?
올리면 되겠다.
변명 들어볼까요?
아, 일단 해명 좀 해주실래요?
일문양 컷, 아니 일문양 컷이 맞나 이게?
<laughs>
튕기신 거죠? 뭐 아니면 고양이가, 예, 고양이가 뭐
아니 그 혹시 칭호
이쪽가 쿠키?
뛰어들었다든가.
이게 몽환군단장?
아니 아까는 다들 막 오디오 겹치더니 나 갈굴 때는 하나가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네.
아유, 그래서 <laughs>
이 사람들 뭔데? 왜 이럴 때만 다 잘 되는데?
했으니까.
아니 이게 몽환군단장?
뭔데? 뭐냐고.
이게 어떻게 몽군?
왜 그러는데?
저라면 몽군 뺐어요.
아까는 다 단소리 했잖아.
이게
근데 갑자기 왜 그러는데?
이게 어떻게 몽군?
아니.
일단 몽군 뺄까?
아니야.
저라면 몽군 뺐어요.
숙된장.
아니야. 아 근데 여러분 저 웃기려고 한번 죽은 거죠. 아 진지하게 할게요. 그러면
아, 하긴 하긴. 아, 중앙.
사라진 중앙. 오케이.
어떻게 일문양에서 죽었지? 아니 평생 안 죽는 거를.
웃기려고 준 거 아니었어요?
웃기려고 죽었죠. <laughs>
그치.
아니.
아, 그래, 그래.
아 웃기려고 죽었죠.
아, 그럼. <laughs>
웃기려고 죽었죠. 예.
예.